Shoe가 아니라 거의 한 켤레로 항상 두 개 같이 가니까 shoes, shoes. 그렇죠? 이런 식으로 뭐 운동화 같은 거 할 때도 sneakers 이렇게 같이 쓰듯이 여기서도 boots 양쪽이니까 제가 신고 있는 부츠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앞에 this가 아니라 these에서 복수형 붙여야겠죠. So these boots I have on. 다름이 아니라 아, 키 커 보이는 거요. 지금 신고 있는 부츠 때문에 그래요. Have on, 착용하고 있다는 거의 전치사는 on이죠. You have something on. He has a t-shirt on. He has a hat on. 이렇게 착용의 의미죠. They have high heels. 지금 신고 있는 부츠가 힐이 제법 높아요 라는 말이죠. 자, 왜 또 they를 받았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츠는 항상 한 켤레로 쌍으로 가기 때문에 they 복수로 받죠. They have high heels. 그러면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요, 굽이 좀 있어서요. 이런 말이 되겠죠.
네, 보통 여자들이 뭐 킬힐, 킬힐이라고도 하는데요. 굉장히 높은 하이힐을 신었을 때 남자들이 도대체 그거 신고 어떻게 다녀요? 불편하지 않냐? 이런 말을 하는데요. 피터가 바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How do you even walk in those things? How do you even walk in those things? 자, 여기서 how do you는 어떻게라는 말인데요. Even이 들어간 거는 정말 이해가 안 갈 때, 이해하기 힘들 때 도대체라는 의미로 쓰인 거고요. Walk in those things니까 those things가 바로 그렇죠. Boots, high heels를 말을 하겠죠. 그래서 how do you even walk in those things라고 했으니까 도대체 그런 걸 어떻게 신고 걸어 다닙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굉장히 보기엔 어려워 보이는데 so 도대체 그런 걸 어떻게 신고 다녀요? 했더니 케이트가 you get used to them. You get used to them. Them 마찬가지로 high heels를 말을 하는 거고요. 가리키는 거고요. 자, 보통 I used to swim. I used to go jogging 이런 식으로 I used to라고 하면은 예전에 그렇게 했었던 걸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을 말할 때 I used to 뭐뭐뭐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you can be used to something or get used to something 무엇 무엇에 좀 익숙해지다라는 뜻으로 쓰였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그렇게 높은 걸 어떻게 신고 다녀? 라고 했더니 케이트가 아이고 신고 다니다 보면은 익숙해져 라는 말을 이렇게 한 겁니다. You get used to them. You get used to high heels 말을 한 거죠. One more time. You get used to them.
자, 신다 보면 익숙해진다 그런 말이죠. You get used to them. 자, 마찬가지로 복수로 them으로 받죠. 한 켤레니까 계속 여러분이 주의해 보시고요. 자, 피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 wish I can look taller too. 여자분들이 이렇게 하이힐 신어서 키가 커 보일 수가 있으니까 남자인 본인도 야, 나도 좀 키 커 보일 수 있으면 좋겠다란 말을 하죠. I wish I can look taller too. 자, wish 같은 경우는 약간 자신의 바램을 얘기할 때 쓰긴 쓰는데요. 약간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런 얘기를 할 때 많이 씁니다. 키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키가 더 클 수는 없잖아요. 이런 상황에. 물론 하이힐 같은 걸 신어볼 수는 있겠지만 여자, 남자 입장이기 때문에 하이힐을 신을 수도 없고 그래서 아, 나도 좀 키가 커 보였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그럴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네요. 이런 말이죠.
So I wish I can look taller too. 그랬더니 자, 하나의 제안을 하죠. Peter, you should try wearing lifties. 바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재밌는 단어 하나 나왔죠. Lift, 자, 들어 올리다라는 그런 동사에다가요. 원래 y를 붙이면 lifty, 거다가 복수 형태로 항상 씁니다. I, E, S, y를 i로 고치고 es 붙이면 lifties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항상 한쪽 굽만 넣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을 나눠서 항상 복수로 쓰는데 주로 남성의 구두 안에 넣는 키를 높게 보이게 하는 깔창 혹은 안에 넣는 창을 lifties라고 합니다. 혹은 키높이 구두 자체를 lifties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키높이 구두 신어봐. 그런 거 한번 신어보는 거 고려해봐. 혹은 너 아래 깔창 깔아. 이런 정도 얘기죠. 그래서 you should try wearing lifties. 바로 이 단어입니다. 재밌는 단어죠. 다시요. You should try wearing lifties. 그렇게 얘기했더니요.
네, 피터가 lifties라는 단어를 듣고 어? 그게 뭐지? 하면서 lifties? Lifties라고? 아, 너 뭐뭐 말하는 거지? 라고 하는데요. You mean inner soles. Lifties? 아, you mean inner soles? 이렇게 물어보죠. 자, you mean 뭐뭐뭐라고 하면은 아, 무슨 무슨 뜻이니? 무엇 무엇을 말하는 거니? 라는 말인데요. 자, inner soles가 나왔습니다. Inner, outer 반대죠. Inner 하면은 안쪽이고요. Outer, O-U-T-E-R 하면은 밖에의 뜻인데요. Inner 일단 안쪽에 무엇인가인데요. Soles 하면 뭘까요? S-O-L-E-S 마찬가지로 복수형으로 쓰였는데요. 양쪽에 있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발바닥을 말할 때도 the bottom of our feet라고 할 수 있겠지만 sole 맞고요. 신발에도 그 밑바닥 쪽도 그것도 sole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inner sole이니까 신발 안쪽 바닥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you mean inner soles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신발 안에 넣는 그런 창, 깔창을 말하는 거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Kate says, yeah. 어, 맞아. 라고 하면서 some guys I know. 내가 아는 어떤 남자들은 wear lifties that are at least 5 centimeters. 내가 아는 사람들은, 아는 남자 중에 최소한 5cm 정도 되는 그런 깔창을 깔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 라고 말을 하고 있죠. Some guys I know wear lifties that are at least 5 centimeters.
자, 5cm 정도 깔창을 최소한 깔고 다니는 친구도 있다라고 얘기하니까요. 피터가 좀 놀래죠. 그러면서 Where do you even buy those things? 그랬죠. 남자 뭐 약간 굽이 2, 3cm 들어간 건 알겠지만 5cm 이상의 굽을 신고 다니는 사람도 있다 하니까 그런 건 도대체 어디서 사는 거예요? 어디서 그런 걸 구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약간 본인이 의아해하면서 놀라죠. Where do you even? 아까 제니퍼 선생님도 얘기를 했듯이 even, how do you even walk in those things? 도대체 그런 건 어떻게 신고 다녀요? 그런 걸 도대체 신고 어떻게 걸어요? 이렇게 도대체의 어감을 강조하는 거죠. 그런 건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예요?
Where do you even buy those things? One more time. Where do you even buy those things? 그랬죠. 그랬더니 Kate says, at shoe stores, I guess. 뭐 다른 데 있어요? 신발이니까 그냥 뭐 신발 상점 같은데, 신발 가게 같은데 가서 팔겠죠? At shoe stores, I guess. 잘은 모르지만 신발 가게 가면 있을걸요? Go online and do a search. 온라인에 가서 검색 한번 해봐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이것도 여러분이 그냥 묶어서 요즘에 인터넷으로 많은 것을 검색해보고 미리 알아보기 때문에 인터넷 접속해서 검색해보세요라는 말 그대로 가세요. Go online and do a search. Go online and do a search. 여러분이 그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So where do you normally buy your shoes, 선생님?
My shoes everywhere.
Oh, not just at one place.
Oh no, never one place.
You go to department stores, outlet malls, underground shopping malls.
Yeah, sure, yes.
Online shopping?
I've tried, yes.
You buy shoes online too?
Because there is a certain, like a web page or an online store that I go to to get a particular type of shoes.
아하.
So, yeah, there is one place I go to to get summer shoes.
그렇군요. Do you sometimes custom make